자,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18이라고 나와 있어. 그죠? A랑 B가 있는데 얘네를 18로 나눈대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일단은 A, B는 서로 소겠죠.
네.
그러면 18 곱하기 A 곱하기 B가 뭐가 되는 거야? 270이 되는 거죠. 자, A 곱하기 B는 얼마겠어요? 얘를 18로 나누면
15.
15요?
네.
15. 자, 그러면 서로 소가 될 때 차가 36이래요. 서로 소가 되는 15는요, 1하고 15가 있죠. 3하고 5가 있죠. 자, 이런 경우에 두 가지 경우를 다 해보는 거예요. 자, 얘가 1이고 15라고 하면 18이면 여기는 얼마예요? 18. 여기는 270. 차가 36이 아니죠? 그럼 이 경우는 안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 경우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지금 뭐냐면 18은 최대 공약수고 3하고 5예요. 그러면 역으로 계산하면 54고요. 여기에서는요. 응? 90. 차가 90 빼기 54가 얼마예요? 36. 조건에 다 맞네요. 자, 그럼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은 54 더하기 90. A, B를 구하라는 게 아니죠? 얘가 A일 수도 있고 얘가 A일 수도 있는 거죠? 그래서 얘네 두 개 합은요, 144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
144.